찬송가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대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탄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제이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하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한 중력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열여덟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냐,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압, 모압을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는 결국 엘리사의 그 예언대로 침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을 찾았던 그 불신앙으로 그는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죽게 된 것입니다. 후사가 없었기 때문에 동생인 여호람이 그리고 왕위를 계승합니다.
여호람은 뜻밖의 왕이 되어서 이 왕위를 잘 감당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아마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 아합과 그리고 형 아하시야의 그 몰락을 보고 그들과는 다른 길로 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아버지와 형과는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그 첫 번째 결정이 바로 바알의 주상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분명한 종교개혁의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호람은 바알의 주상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아합의 아내였던, 그리고 어머니인 이세벨이 아직 살아있는 그 상황에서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이 일을 밀고 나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보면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호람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 신상을 없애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바알의 신상은 없앴지만 금송아지 신상은 여전히 남겨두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백성들이 우상을 여전히 섬기도록 했고 죄를 완전히 떠나지는 못하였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게 여로보암의 본 모습입니다. 겉으로는 바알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종교를 개혁했습니다. 그러나 그 본래 내용은 하나, 하나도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형식은 바뀌었고 현상은 달라졌지만 우상을 숭배하는 그 본질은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람만의 문제겠, 이, 이 문제가 오늘 말씀에 나온 여호람만의 문제일까요? 이것이 우리 죄인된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돌이켜야 한다는 것도 알고 그리고 노력도 하고 결단도 하지만 언제나 작심삼일 얼마 가지 못하고 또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바뀌고 그리고 형식은 달라졌어도, 달라졌어도 그 중심은 여전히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그리고 주일을 잘 지키고 그리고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지만 그 속마음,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사실 전혀 달라지지 않은 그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요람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요람은 바알 숭배를 해파하고 그 다음 모압을 정벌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 모압은 지금껏 어마어마한 공물을 북이스라엘에게 바쳤습니다. 그러니 요람의 입장에서는 모압을 다시 복속시키고 싶었을 것입니다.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요람은 이 전쟁에서 남유다와 그리고 에돔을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함께 모압을 공격을 합니다. 당시 에돔은 남유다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불로 요람은 에돔 쪽에, 에돔 쪽에 그 사해바다 남쪽을 통과해서 모압을 공격을 합니다. 에돔을 이 전쟁에 참여시키기 위해서 이불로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전쟁은 시작되었고 이 전쟁은 보나모나, 보나마나한 어, 전쟁과도 같았습니다. 그렇게 세 나라의 연합군은 에돔 강약길로 해서 모압을 향합니다. 분명히 자신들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출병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의외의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그리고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 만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의기양양하게 대군이 행군했는데 무려 칠 일 동안 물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 지역은 골짜기에 물이 많은 지역이라 물을 구하지 못할 거라는 그 생각 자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실상 물을 쉽게 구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계획이라는 것이 늘 이렇습니다. 우리가 완벽하게 계획하고 그리고 완벽하게 시작해 보지만 계획대로 일이 되는, 되는 적이 많이 없다라는 겁니다. 보면 이런저런 복병을 만나고 뜻밖의 상황들이 펼쳐지곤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뜻하지 않은 일을 만났을 때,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때 우리는 진짜 우리 신앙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도대체 요람의 그 신앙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라고 말을 합니다. 압도적인 군사력을 자랑하며 모압을 향해 행진하는 그 세 나라의 연합군에게 물이 바닥나는, 물이 없는 그런 어려움이 닥치자 여호람은 탄식을 합니다. 본인이 자신이 전쟁을 일으켜 놓고 왜 이제 와서 하나님을 원망할까요? 이게 어려움을 만나면 나타나는 우리들의 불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인생길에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이 어려운 일 가운데 있는 가운데 있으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신앙의 사람들은 한탄하고 원망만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계속 문제가 있고 그리고 끊임없는 어려움을 만난, 만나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진짜 큰 문제는 바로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요, 요람에게 진짜 큰 일이 무엇일까요? 물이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과 떨어진 게 큰 일이지 물이 떨어진 게 큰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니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걱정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문제 앞에서 탄식하며 그리고 절망하며 우왕좌왕하는 요람을 통해서 그의 신앙이 얼마나 허상이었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전부 다 본인의 머릿속에서 계산해서 실행하였고 어, 그대로 안 되면 당황하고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놀라운 사실은 그 진중에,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엘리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을 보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새삼 느끼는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자 하나님의 사람을 숨겨 놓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리석음과 불신앙이 그것을 알지 못하게 하는 것이 문제이지, 하나님은 반드시 문제 속에서 해답을 숨겨 놓으시고 그리고 도울 사람을 남겨 놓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신앙인일지, 신앙인일 수도 있고 그리고 때로는 신앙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숨겨 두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해답을 찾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절망과 그리고 고난 속에 진정한 믿음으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은 누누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감추어진 그 놀라운 섭리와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두려움과 걱정을 멈추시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믿음으로 단단하고 담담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안 보이시지만 항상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떤 어려움과 힘든 환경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하나님만 붙잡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사밧 왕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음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선택의 순간이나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만나 주시고 위기에서 건져 주시는 분이심을 확신하며 살아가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세상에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 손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악한 마귀 사탄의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쓰러지지 않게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